아, 그리고 우리 어제부터 이제 게임 할 때는 서로 다 반말하기로 했어.
그게 맞지.
굳이 지금 저희가 연습 안 하긴 했어요, 다이는.
안녕하세요.
누구십니까?
안녕하세요, 감독님.
네, 아, 일찍들 모여 계시네.
누구야?
감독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핵붕이구나. 아, 핵붕이구나. 아, 반갑다, 핵붕아.
맞아?
반말한다며.
근데
오늘부터 반말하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그거는 제가 이 게임에 있을 때 아니었나요?
아, 그래요? 아, 미안합니다.
아니, 그 게임 밖에서는 저는 감독이고요. 그 선수님들끼리 반말하시라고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네, 감독님.
콜 때문이었는데.
아, 죄송합니다.
일부러 저런 것 같은데.
아, 몰랐지.
알겠습니다.
아유, 아, 네, 죄송합니다.
주의하세요.
그러면은 저기 자나때 끝나고 이렇게 불러도 돼요?
저는 참고로 제가 프로게임 하던 시절에 이제 감독님들은 모두 다 감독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. 아, 그냥 그렇다고요.
그 뒤에 사고가 틀에 박혀 계시네요. 네.
해병대 마인드네.
오른 내려오고.
오른 미드.
빠질게요.
와, 이거 낚시였다, 케인.
쌍각 봐야 돼, 쌍각 봐야 돼.
공박. 나이스.
뒤에
딜러 잘라줘.
오케이.
와.
나 물렸어. 안 된다, 안 된다.
이거 참 못 잡나? 아깝다.
썰은 쳐도 되는 상황이지. 내가 그냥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래도 연습이니까 끝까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이거 말린 수준이 아니라 그냥 게임이 끝났어요. 역전각이 안 나와요, 아예. 서른 치죠.
알겠습니다.
치고 일단 오늘 보니까 그 챔피언 숙련도가 지금 본인 평소 하던 거에 비해 지금 많이 안 좋거든요. 지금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
네, 많이 떨어집니다.
네.
이거 지금 근데 지금 컨디션이 막 다 좋은 것 같진 않아서 오늘 일단 폐관 수련도 좋은데 잠시만 지금 환기 좀 한번 시키고 가죠.
폐관 수련.
뭐 딴 게임 뭐 어몽어스 같은 거나 몇 판 같이 하고 약간 다 지금 힘들잖아, 그죠?
아니, 밤새를 가고.
아니요, 저는 오히려 더 롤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해야 될 것 같아요?
네.
나도요.
칼바람 같은 거나 한 판 하고 할까요?
아, 그래도 되고 좀 환기 좀 시키고 그러고 나서 이따 자대가면서 제가 또 bottom 알려드릴게요. 4대4 칼바람?
4대4 칼바람?
그게 더 낫긴 하겠다.
한타 연습도 되고. 시작합니다.
자, 빵촌을 보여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아, 잠시만. 아, 오케이, 일단 아니, go go.
시작했어요.
이거 꼭 자기 포지션으로 해야 되나요?
꼭 그렇진 않아도 되는데 자기 챔프 연습하는 게 더 낫겠죠?
맞습니다.
환기라며요, 감독님. 환기인데 왜 자기 챔프를 연습합니까?
환기하면서 또 자기 일까지 하면 좋지.
그거 맞네요.
네.
<laughs>
근데 모든 게임은 이겨야 재밌는 거 아시죠? 저희는 일단 이깁시다. 저희 네 명.
그게 맞지.
저희요? 네, 아, 저 자신 있어요. 저
저는 근데 어떤 게임이든 무조건 이기는 거 좋아해요.
맞긴 해요.
네.
지면 존나 열받아.
50분 파밍해도 이기는 게임을 선호합니다.
칼바람.
아 뭐야 제드인데? 너무 너무 구피가 아닌가? 잠시만.
왜요?
왜죠?
어?
야 거기 개사기 제라스 있는데?
아니 거기 칼바람 1 티어 블츠제라스 다
블츠제라스 있는데?
아, 알겠습니다.
저한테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니 블츠제라스 모아놓고 이러고 있는 거야?
아니 저희 bottom 라인전 연습인데요, 저희?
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블츠제라스 하신다고요?
네.
기대할게요.
저희 대회 조합인데?
알겠습니다.
야, 여기 왜 타곤산이 없냐?
<laughs> 타곤산
뭐시요?
이거 방템 둘러 주십시오. 아니 공템 둘러도 되고 방템 둘러도 되고.
아 저 이거 디코 나눠서 할까요, 디코?
아, 네.
뭐 편하신 대로 나눠도 되고 안 나눠도 되고.
그냥 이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?
이대로? 오케이.
인원이 너무 많은 건 아니라서.
와드가 없는디요?
아.
아니 와드가 없다니까.
아,
그냥 가?
아유, 괜찮습니다. 오셔도 됩니다. 오십시오.
배 아픈데?
야 잠시만 이거 조합 상대가 안 되는데 어떡하지?
아, 이 18 제라스 개사기라니까.
뭐야 죽여! 야, 돼지
아,
나이스.
와
이것이 그라가스다.
맞아줄 걸. 근데 아니
이거를 박는다고?
이것이 그라가스다. 술 마시면 안 죽는다.
이거 잡아주세요.
여기
형님.
아.
오. 오.
아, 루밍님 저는 안 맞아요. 루밍님 스킬. 제가 괜히 여기서 감독하고 있는 게 아니라.
죄송한데 아까 제 Q 맞으셨는데요, 감독님?
아 그거는 이제 내가 피할 생각이 없었고 내가 딱 집중하면 안 맞지.
저희 왜 귀환이 안 돼요?
아, 이거 귀환 없어요.
제한 없습니다.
이거 귀환해도 템 못 사요, 나성님. 예, 죽어야 템 살 수 있어요, 죽어야.
이거 먹자. 뭔지 몰라도. 나 먹을래.
피 없는 사람 드시면 돼요. 나성님 빵티온 하실 때
네.
아, heal pack 같이 안 먹었다고 오열 중인데?
W로 받고 Q를 쓰시고 E를 바로 쓰시면 안 돼요. E는 아끼셔야 돼요. 보세요.
아.
이렇게 하고 있을 필요가 없죠. E는 방어 스킬이에요. 방어 스킬. 일단
알겠습니다.
맞으셨는데요, 맞으셨는데요?
<laughs> 싸게 맞나 본데?
아 축하합니다. 아주 축하합니다.
아하.
이렇게 상대가 때릴 것 같을 때 E를 쓰시면 돼요. 상대가 때릴 것 같을 때.
죽여, 바이!
죽으세요.
야, 근데 이거 솔직히 조합차가 너무 나는데?
아 이거 괜찮아.
<laughs>
아, 행복해. 이게 롤이지. 자, 여러분 모이세요. 총명, 총명 모이세요.
오케이.
아, 똑똑해졌다.
한타 때 아니 스크림 할 때 그렇게 오더하세요.
그니까 제발 좀. <laughs>
아니, 제가 뭘 알아야 오더를 하는데 칼바람.
칼바람은 왜 저렇게 잘하나?
보세요. 저 날라갑니다.
어디요?
죽여요.
저 지켜주세요. 지켜주세요.
오.
대도님 실망입니다.
아니 그걸 어떻게 지켜줘요? 멀리 있는데.
<laughs> 맞긴 해.
아 제대로 할게요 그러면은.
오케이.
아, 제대로 안 하시고 계셨구나.
아니 나 웃자고 하는 일에 다들 진지하시네 이거.
하고 있습니다.
오.
오.
아.
잉클이었나 방금?
데스 데스.
아니 저 웃자고 하는 거죠.
그래 그래.
야, 누구야? 잠깐. 사람이 달라졌는데?
방금 루밍님 협곡에서 콜 그렇게 자신감 있게 해요. 뭐야?
아니 저 협곡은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에요.
안 돼. 아.
아, 여기 있잖아요.
아.
아니 뭐 잘하시는데?
이미 다 예상이 됩니다.
아, 죽여!
이거 안 맞아.
뭐야 이거?
역시 오른이 다 든든하다.
아, 진짜
아니, 좀 해주세요.
안 맞습니다.
비숍.
안 맞습니다.
위협.
업그레이드 해줘, 업그레이드.
내가 위협이 어떻게 돼 이게?
업글 업글.
아니 사람이 바뀌었어. 아니 뭐야 이거?
어떻게 하는 거야?
누구야?
누른 다음에.
어?
오. 하지만 룰은?
나이스 룰. 아!
오.
뭐야 AP 불치였어. 왜 이렇게 세?
AP 불치 뭐야?
이런 젠장.
나 죽어.
상상도 못했는데.
이게 그라스야.
싹피라 보여주나? 어느 AP 불치 존나 세.
AP 불치 왜 이렇게 세?
야 저거 전장시간 개사기인데 AP 불치 해야 되냐?
뭐야?
씨발.
어, 뭐야?
어휴 어휴 가자 가자 가자.
그 좀 위험한데?
안돼. 망했다 이거.
제라스 제라스.
이거야 이거야 이거야.
이거야.
제라스 죽는다. 제라스 죽는다.
아, 이거 못
나이스.
나이스.
오늘은 그라가스보다 낫구만.
지금 그라가스 포지션이 한타 포지션 다 망쳤어요 지금.
이거 찍으면 되나요 이렇게?
이지.
아니 이거
너무 정해진 스토리는 재미가 없어.
맞긴 해.
우리 팀 살짝 저 기다려. 저 기다려. 3대4예요. 나이스 나이스 죽었고.
이거 끝내러 가자.
아, 이거 제드 제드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나 기다렸으면 좋겠어.
이게 그라가스 토스다.
오른 룰은
나 기다려줘. 나 기다려줘.
잘 들어요.
나 기다려줘.
살아있는 그라스 강이다.
근데 저희 타고 있는데.
판단?
트롤 같은데 트롤?
손가락이.
괜찮아.
와 존나 억제기가 죽여 게임은
천천히 죽여, 천천히 죽여, 천천히 죽여, 천천히 죽여.
그냥 끊었어요.
끊는 중.
오케이.
저희 팀 딜러는 제가 아닙니다.
아 이거 불치가 말도 안 되게 세. 이거 데캐까지 떴어.
아 이거 제라스 나온 조심.
레전드.
제라스 10초. 조심 조심.
불치 이거 backdoor에서 불치 없거든?
아, 이렇게 되구나.
불치 개트롤인데?
왜요? 억제기 밀었는데 뭐야 끝났네?
여기 나성님 어디 가셨죠?
저 억제기 깼는데?
근데 나성님이 저렇게 안 했으면 위험했던 것 같은데.
나성님 뭐지 근데?
나 억제기 깨고 우리 이길 줄 알았지.
어떻게 이겨요? 딜러가 둘 다 없는데.
아쉽습니다.
나 딜러였어?
아쉽습니다.
딜러구나.
보셔서 그런가 막을 줄 아시네.
한 번 더 하자.
한 판 더? Go go go.
숙련도.